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공부 시작합니다. 우리가 마지막 페이지에서 백조 한 마리가 미운 오리 새끼에게 와서 백조야 라고 인사를 했잖아요. 그 뒷얘기예요. I'm not a swan. Look at yourself on the surface of the water. He was surprised because there was a beautiful swan. 자, 내용 볼게요. I'm not a swan. 2단계네요. 비동사가 있는 문장, 비동사 뒤에 not을 쓰면 되죠. 그리고 I'm은 뭐의 줄임말이죠? I am. 이미 다 알고 있죠? 자, 여러분은 공책에 I am 붙어요. They are 까지 쓴 다음에 이거의 축약형을 I'm, 그 다음 you're, he's 이렇게 다 써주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요. 자, 이렇게요. 그래서 모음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apostrophe라는 거, 커머처럼 생긴 apostrophe를 쓰면 돼요. 발음 한번 해볼까요? I'm, you're, he's, she's, it's, we're, you're, they're. 특히 마지막 발음 있죠. 자, they are 이 두 단어를 줄인 이 발음은 그리러 가, go there 할 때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자, 계속해서 그랬더니 백조 한 마리가 이렇게 얘기하죠. Look at, 봐봐봐, yourself. 여러분 이 단어 처음 들었죠? 자, 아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yourself. 자, 이 단어의 뜻은요. self가 자기 자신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너 자신이라는 뜻입니다. 너 자신 이렇게 너 자신. 그 다음 너 자신을 봐. 어디에 있는? 자, surface 이 단어의 별표. 자, 왜냐하면 처음 나오는 단어니까요. 자, 이쪽에 쓸게요. S-U-R-F-A-C-E 발음이 중요한데요. surface가 아니라 surface, surface. 어떤 물체의 맨 표면을 말합니다. 표면 잊지 마세요. 표면이라는 단어예요. 자, 너 자신 어디에 있는 of the water. 그 물 표면. 그래서 물 맨 위에 있는 부분을 말하겠죠. 그러면 우리말로 하면 물에 비친 너 자신을 봐. 이렇게 하겠지만 있는 그대로 하면 물의 표면에 있는 너 자신을 봐. 자, 그랬더니 봤더니 자, 어때요? He was surprised.
깜짝 놀랐습니다. 깜짝 놀란. Because, 왜냐하면 있었어요. 뭐가 있었기 때문이에요? A beautiful swan이 주어져. 한 마리의 아름다운 백조가 있었기 때문이죠. 드디어 자기 자신의 존재가 어떤 사람인지, 어떤 새인지 알게 되었군요. 너무 축하할 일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선생님이 꼭 강조하고 싶은 단어, 표면, surface, surface 잊지 마세요. I'm not a swan. Look at yourself on the surface of the water. He was surprised because there was a beautiful swan. 수고하셨습니다.